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글로벌 리플, 글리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일상생활이라 편하고 좋은지 잘 몰랐지만 외국인들이 봤을 때 한국에 대해서 깜짝 놀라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나라의 지하철은 깔끔하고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외국인들이 한국을 처음 방문할 때 지하철을 이용하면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특히나 모든 역마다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어 안전한 이용이 가능하고 지하철 내부, 지하철역 내부, 화장실 등 모든 곳이 청결하게 유지되어 너무 만족스러워한다고 하는데요. 사실 지하철하면 일본의 지하철도 세계적인 수준이라고 하죠. 우리나라와 비슷하게 고급 철도망이 전국에 깔려 안전하고 정확한 운행이 가능하고 인프라로서도 철도는 세계적인 수준이지만 문화적인 측면이나 미적인 측면에서는 한국을 못 따라온다고 합니다. 한 일본인이 한국의 지하철을 체험하며 일본과 비교한 내용이 전해졌는데요. 첫 번째로 한국의 깔끔한 개찰구와 이것저것 스티커 투성이로 뒤덮인 일본의 개찰구를 지적했습니다. 거기다 일본은 여전히 교통카드와 티켓을 동시에 사용하는데 한국은 완전 교통카드로 대체되어 있어서 개찰기가 더 깔끔한 모습이었죠. 이러한 모습에 일본은 추월당해버린 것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하철마다 있는 코일라커를 꼽았습니다. 개찰기와 마찬가지로 일본의 물품 보관함은 한 면 전체가 스티커로 부착되어 지저분한 모습을 보이고 한국의 물품 보관함은 실용적이면서 디자인적으로 우수한 부분이 많았다라며 교통카드로 결제할 수 있는 디지털 기술이 당연하다는 듯이 들어와 있는 점에 감탄했다고 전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안내 표지판에 대한 비교를 했는데요. 문자 정보를 위주로 안내되어 있는 일본의 안내 표지판은 현지인도 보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외국인은 사실상 표지판을 보고 찾아가긴 어려울 것 같다고 표현하며 한국은 시각적 디자인을 통한 심플한 안내 표지판을 본다면 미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외국인의 입장에서도 어렵지 않게 원하는 곳을 갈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스크린도어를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요. 한국의 모든 역에 스크린도어가 있는 것과는 달리 일본에는 도쿄의 중심부 및 몇몇 역을 제외하면 스크린도어가 설치된 역을 찾아보기 힘들다고 하면서 그나마 설치되어 있는 스크린도어도 가슴 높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 점이 한국에 비해 부족한 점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처럼 철도 강국이었던 일본에서도 인정하는 지하철이 되었는데요. 한편 글로벌 영어 커뮤니티에 최근 한국을 다녀오며 지하철에 대해 깜짝 놀라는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최근 한국 소식을 접하다 보니 올해 초에 한국에 다녀오며 기억에 있던 게 떠올랐어. 한국의 지하철은 내가 가본 어느 지하철보다 깔끔하고 세련됐다. 모든 지하철 플랫폼마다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안전했던 것은 물론이고 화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내가 탈 열차가 언제 오는지 알 수 있어서 안심됐어. 한국은 외국인 관광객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는 나라야. 이처럼 한국의 지하철을 이용하며 깜짝 놀란 경험을 공유하는 글이었는데요. 해당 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이 년 전부터 한국에서 연세대학교를 다니고 있어. 케이팝 때문에 한국에 관심이 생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의 편리한 환경에 빠져들었어. 그 중에 지하철은 압도적으로 훌륭한 편인데 한국인 친구들은 잘 모르는 것 같다. 이번 학기를 끝내고 다시 러시아로 돌아가면 정말 불편할 것 같아. 이번에 유럽에서 많은 피해를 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도시의 청결 문제라고 생각해. 영국과 프랑스에는 매년 많은 관광객이 오지만 도시의 환경 개선에 소극적인 모습이다. 지하철은 오래된 시설뿐만 아니라 나쁜 위생 상태로 탈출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정도이다. 타본 사람은 모두가 알 테지만 파리 지하철은 냄새가 너무 심각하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어도 계속 마스크를 끼고 싶은 정도야. 제발 방향제라도 뿌려줘. 출장 때문에 일 년에 세 번 정도는 서울로 출장을 가는데 인천공항부터 이어지는 그들의 대중교통은 환상적이다. 지금까지 가본 나라 중에서는 절대적으로 최고의 시설이야. 하루 수백만 명이 이용하는데 지하철 바닥이 내 방보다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어. 이번 사태를 계기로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관심이 생겼어. 사실 아시아 국가들의 위치도 잘 모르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종식되고 나면 서울로 여행 가서 지하철 이용 후기 공유할게. 저런 식이면 뉴욕에서는 많은 노숙자들이 숙소로 사용할 것 같은데 한국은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궁금해. 공공시설의 수준이 높아질수록 빈부의 격차에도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껍데기만 좋은 것에 불과하다. 스크린도어는 전 세계 모든 지하철에 필수적으로 적용되어야 한다. 미국에도 자유와 타의에 의한 많은 사망자가 있었다. 과거 지하철을 만들 때부터 스크린도어를 만들지 않았던 것 자체가 잘못되었어. 한국은 정말 빠르게 성장해왔는데 다른 개발도상국과는 다르게 성장세가 멈추질 않는 것 같아. 코로나 사태를 보고 있으면 여러 기술과 시민의식의 성장이 다른 국가들의 존중을 받아 마땅한 수준이다. 내가 알기로는 영국 지하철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것으로 알고 있어. 그것으로 많은 이미지 개선과 관광 효과를 누려왔지만 이제는 적극적인 리모델링과 환경 개선을 요청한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